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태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태원입니다. 지금 국토부에서 십일월 시행을 목표로 해가지고 전국 호환교통카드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때요? 준비는 잘 돼가십니까?
현재 서울시하고 사이에만 그 합의가 안 됐고 나머지 지자체하고는 전부 협의가 끝난 상황입니다.
음. 근데 서울시가 거기에 합의가 안 되면은 이게 전국 호환교통카드라고 이렇게 운영하는 데는 문제가 되겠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데 그 이제 그 전국 호환교통카드를 가지면은 전국을 쓰고 그걸로 아마 서울시에서도 쓸 수가 있고 서울시 카드는 서울시 안에서만 쓸 수가 있고 현재는 그런 상황인데 십일월까지 적극적으로 그 부분도 좀 타결을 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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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현재 서로 지금 이 합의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은 그 이유가 어떤 시장에 대한 이권 그런 게 겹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글쎄 뭐 그 부분은 그 잘 알 수가 없고 현재로서는 하여튼 그 서울시의 그 이 저기 티머니 카드가 전체적으로 이제 통용이 되고 그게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관련된 문제가 있지 않나, 또 그 독점권이 해소되는 상황에서 그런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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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가 안 됐을 경우는 이제 카드가 두 가지로 이렇게 이용이 돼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상당히 효과가 반감되는데 우리 국토부에서 당초 계획했던 그런 효과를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러한 부분을 좀 잘 이게 조정을 해서 원만하게 이렇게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많은 의원님 질의가 있으셨는데요. 그 일단 이번에 이제 어떤 매매 활성화를 통해서 이제 어떤 전월세 대책까지도 이렇게 좀 잡아보자 이제 그런 취지이신 것 같은데 그 대략 그런 방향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수익 공유권, 손익 공유권 해가지고서 모기지 제도 이렇게 도입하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좀 문제점으로 대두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네.
예, 먼저 예, 만약에 집값이 상승한다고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게 이제 다운 계약서 같은 부분이 활개를 쳤을 때 과연 거기에 대한 대책을 정부에서 어떤 방안을 가지고 있는지, 또 만약에 이게 집값이 하락이 됐을 때는 사실상 정부가 집을 사라고 이렇게 유도를 했는데 집값이 떨어지면 어차피 그 수요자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것도 정부에 대한 부담으로 올 수 있는 부분이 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조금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장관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저희가 우선 한 삼천 호 정도 시범적으로 요번에 그 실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어, 그 시범적으로 실시를 하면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 포함해서 문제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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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시행은 지금 현재 대략 어떤 대상으로 지금 가려고?
삼천 호 정도 하고 수도권과 육 대 광역시 정도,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육 대 광역시. 네.
지금 이제 만약에 이 부분이 좀 더 활성화됐을 경우에는 정부에서 좀 확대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가지고 계십니까?
예, 그 시범사업 결과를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역차별이라는 또 얘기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대상을 제한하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더 이게 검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추가 대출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계부채가 너무 이렇게 좀 확대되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대책은 지금 강구를 하고 있죠, 정부에서.
예, 그렇습니다. 예, 다양하게 강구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지방재정 부분, 취득세 감, 예, 감면되는 바람에 있어서 거기에 대한 대책도 지금 구월에 뭐 지금 대략 마무리되고 있습니까?
네. 예, 현재 그 마무리돼가고 있어서 기재부 안행부 협의 중에 있고요. 구월 말경에는 아마 발표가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뭐 지방재정에 좀 여러 가지 그 많은 고려를 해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책을 잘 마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번 그 코레일 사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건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복합적인 요인이 되는데 그 중 하나가 지금 철도 노조하고의 저 여러 가지 지금 엇갈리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근무 환경, 근무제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노조가 현재 순환 근무제 폐지를 지금 요구하면 휴일 근무 지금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요인은 없었어요? 대체 인력으로 가다 보니까.
그, 그 부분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 의원님들 많이 지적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문제점 부분, 그 보완 대책을 잘 강구를 해서 이러한 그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좀 우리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아시아나 항공 관련해서 이제 저희 그 국민들이 많은 우려가 있는 부분이 사고 초기에 미국 그 연방교통안전위원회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사고 원인 발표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가지고 있는데 정부에서 이에 대한 뭐 확실한 어떤 대책을 강구를 하고 있습니까? 공정하게 이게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책을 강구하고 있나요?
네, 뭐 현재도 엔티에스비하고 수시로 의견 교환을 하면서 그 공동조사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저희 직원 한 분을 그 엔티에스비 쪽으로 파견을 해서 같이 이제 또 더 심도 있게 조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상입니다.